한양제일에 찾아온 소식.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마음과 삶에 되새기는 오늘 복된 주일입니다. 함께 인사할까요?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봅시다. 우리는 먼저 십자가의 사랑을 생각합니다. 주님과 친밀히 교제하는 오늘 하루 묵상, 사순절 오화묵 안내드립니다. 기간은 삼월 오일 수요일부터 사월 십구일 토요일까지 이루어지는데요. 방법은 매일 아침 문자로 전송되는 유튜브 영상을 통해 말씀을 묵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 시청 후 말씀 묵상 소감 및 출석 체크를 댓글을 통해 남기는 것도 꼭 기억해 주세요. 이십오 년도 일 학기 바이블 아카데미 분반 수업이 오늘부터 매 주일 오후 두 시에 각 분반 장소에서 이루어집니다. 담임 목사님과 함께하는 청지기 리더십은 담임 목사님실에서, 강권세 목사님과 함께하는 성경 필사는 온라인으로, 안상록 목사님과 함께하는 바이블 에센스는 본당에서, 김의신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바이블 스토리는 삼 층 유치부실에서, 엄태영 전도사와 함께하는 바이블 러브레터는 이 층 성가대실에서 이루어집니다. 청소년부와 함께하는 브릿지 예배가 삼월 삼십일 주일 오전 열한 시 사십 분 이곳 본당에서 이루어집니다. 부활절 세례의식이 사월 이십일 주일 삼 부 예배 시 이곳 본당에서 이루어집니다. 세례받기를 원하는 본교회에 등록한 성도나 오 세 미만의 본인 자녀가 세례받기를 원하는 자녀의 보호자분들께서는 담당 교역자를 통해 신청 부탁드립니다. 신청자를 대상으로 소정의 세례교육 과정을 이수한 후 세례를 받게 됩니다. 기획위원회가 삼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담임 목사님실에서 이루어집니다. 복성규, 이금수 비권사님의 차남, 복진용 성도님과 이가연 성도님의 결혼식이 사월 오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드레스가든 청담 사 층 블리스돔에서 이루어집니다. 우리 한양제일교회의 강덕창 장로님, 임계옥 권사님, 김미옥 집사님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축복합니다. 박병준, 백지영 집사님의 가정에 귀한 딸 박서아 아기가 찾아왔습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 날마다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와 함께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한양제일에 찾아온 소식.